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용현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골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릴리스 동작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할까 하는데요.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릴리스 동작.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해서 팔로스루를 넘어갈 때 손이 교차되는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로테이션이 이루어진다는 뜻이죠. 그 동작이 이루어지면서 릴리스는 좋은 릴리스든 나쁜 릴리스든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크게 릴리스는 손목을 써서 하는 스냅 릴리스, 그리고 block release, rollover release라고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고 가장 많이 하시는 스냅 릴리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할까 합니다. 스냅 릴리스, 말 그대로 손목을 쓴다는 거죠. 이렇게 스냅으로. 자, 이 손목이 보통 프로들은 릴리스 동작이 이렇게 돌아가십니다. 이렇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 손목으로 이렇게 까딱까딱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 되면은 스냅 릴리스를 잘못하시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풀어서 떨어지는 scooping 현상이 굉장히 심하겠죠. 그러면서 동반되는 현상이 뒷땅, out-in으로 궤적이 바뀌어서 슬라이스, 거기에 따른 거리 손실, 많은 손실이 동반이 된다는 겁니다. 자, 손목이 돌아가는 현상, 릴리스. 자, 손목 돌아가지 않습니다. 손목은 자, 여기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손목을 잡으시고 돌려보세요. 손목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손목은 요렇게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손목은 어디에서 제어가 되냐면은 팔꿈치에서 제어가 됩니다. 자, 팔꿈치가 돌아가면서 손목이 같이 돌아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 팔꿈치가 손목을 제어한다라는 요런 이론은 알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자, 릴리스는 손목이 돌아가는 현상인데 그 손목이 돌아가는 현상은 팔꿈치에서 제어를 한다는 게 오늘 시간 팩트입니다. 그죠? 자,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때, 자, 스냅으로 손목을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고 반대입니다. 반대. 반대로 돌리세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를 이렇게 돌리시면은 자연스러운 로테이션과 릴리스가 이루어진다는 게 오늘의 팩트입니다. 자, 손목은 팔꿈치가 제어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이렇게 돌리시면은 릴리스도 잘 될 뿐더러 치킨 치고 나서 팔로우해서 chickening 현상, 이렇게 뒤로 빠지는 현상도 엄청나게 많이 줄겠죠. 당연히. 왜? 팔꿈치가 지면을 보고 있으니까. 돌아가는 현상으로 인해서. 자, 릴리스. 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때 손목 이렇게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이렇게 돌리시고. 자, 영상 보시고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은 한 번쯤은 알고 계셔가지고 한번 따라 해보시면은 좋은 릴리스가 될 것이니 한번 여러분들도 연습장 가셔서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간략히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